안녕하세요, 혜인이에요. 아니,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제 방에 있는 물건들을 소개해 볼 건데, 자, 여기 봐보시면 잠깐만 가영 나봐봐. 의자 다른 데 놔봐.
오늘 뭐가요 있어?
수첩 먼저 소개할게요. 수첩. 아, 가영 아직이야. 아직 안 했어. 언니가 다 해도 돼. 할 때 해. 다 꺼낼게요. 안 되겠다.
언니 이거.
이렇게. 이런 것들.
언니 이거.
스티커 이런 것들만 꺼낼게요.
언니 이거.
첫 번째 사람만 할게요.
언니
1탄, 2탄, 3탄, 4탄, 5탄, 6탄 할 거니까 쭉 할 거니까.
언니 이거.
아, 가영아 이제 그건 괜찮아. 여기 뭐가 망했어. 네, 보여드릴게요. 이 수첩은 이거는 경찰서에서 받아온 거예요. 경찰서.
아공다 알아요. <coughs> 티에
마이멜로디 수첩. 수첩. 가영아 방해돼. 아, 이거 언니 거잖아. 이건 제가 만든 수첩이에요. 이 스티커랑 이 스티커를 붙여서 했어요. 이 스티커도 있어요.
<laughs> 아니 미안.
알겠어. 아니, 만지고 있어. 난 초콜릿을 묻히지 마.
응.
이렇게. 근데 아직 많이 안 썼어요. 근데 제 친구가 준 거라서 줬다 뺐다 할 거예요. 아, 이렇게 시나모롤이 너무 귀여워. 여기 이것보다 더 많아요. 스티커. 여기 시나모롤 스티커들. 여기는 그리고 이거 제 친구 단짝이 준 스티커예요. 이거 제 이름 스티커예요. 하나, 둘, 빡빡. 제 이름 스티커 붙여줄게요.
혜인이 배 언제쯤 고파?
아, 나 지금 유튜브 좀 줘. 우와, 붙여줄게. 됐다. 안 붙였어요, 사실. 지금 끝. 제 이름 공개하지 않고용. 몰랑 이 스티커 이것도 있어요. <coughs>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 끝이에요. 이제 두 번째 사람은 내일 공개할게요.
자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 안녕한다. 정리하고 가야지. 그러면 안녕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안 해도.